자, 오늘 8월 첫째 주 제목은 바벨론 사람들이에요. 본문은 아까 우리 읽었죠. 이사야서 6장 13절 말씀입니다. 바벨론 사람들 누가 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지 되겠어요. 먼저 지난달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복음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요, 생명을 걸어요. 그 가치가 무엇보다 귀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복음이 무엇이냐? 사탄과 재앙과 지옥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탄, 재앙, 지옥 배경 속에서 실제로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여기서 나를 구원하신 분이 맞구나, 이것을 몸으로 체험한 사람이에요. 어른들 대부분이 그럴 거예요. 예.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렘넌트 가정에서 태어났고 또 복음 가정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이 불신자 상태 6가지를 다 체험할 수는 없어요. 굳이 그걸 체험해야지 된다라고 말하고 싶지도 않아요. 예. 썩 좋은 체험은 <laughs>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은 그리스도 복음을 어디서 체험해야 되느냐? 말씀과 예배 속에서 체험을 해야지 되는 거예요. 예, 말씀이 답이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 복음을 체험하는 그런 응답 누리시길 기도합니다. 예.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를 들으셨어요. 마태복음 18장에 보면은 어린아이와 같아야지만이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어른들한테 왜 어린아이 같아야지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을까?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어린아이와 어른의 차이점은요, 동기가 달라요. 동기가. 또 마음이 어린아이들이 순수해. 예. 그런데 어른들은 자기 동기로 사실 가득 차 있어요. 어른들의 선택의 기준은 뭐냐면은요, 나에게 유익이 있느냐 없느냐예요. 가장 먼저 어른들은 계산을 해요. 나에게 경제적으로 이익이 있느냐 손해가 되느냐. 그거에 따라 이익과 손해에 따라서 결정을 한다는 얘기죠. 또 돈을 조금 버는 사람들은 무엇을 탐하느냐? 권력을 탐해요. 돈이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권력을 한번 가져봐야 되겠다. 그래서 도전하는 데가 이제 정치 쪽으로 나가게 돼요. 그런데 진짜 돈도 가지고 권력도 가졌어. 그럼 나중에 최종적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 명예를 얻길 원해요. 자기 이름이 후대에 오래 남길 원해요. 그래가지고 뭐 무슨 기념관도 짓고 자기 이름을 내는 그런 사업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복음 가진 제자는요, 깨끗한 동기를 가져야지 돼요. 내가 오직 그리스도 복음, 이 복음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복음을 위해서 내 인생의 모든 영적인 부분을 위해서 육신적인 부분을 투자해야지 되겠다, 이렇게 결단 내린 사람들이 제자예요. 지난주에 나왔던 엘리사와 같이 그런 제자들이 필요해요. 엘리사는요, 사실상 먹고 사는데 걱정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왜냐? 거기 성경 본문에서 나왔다시피 12겨리소 갖다 농사를 짓고 있었어요. 그게 뭐 자기 전 재산을 갖고 가지고 농사 집니까? 아니에요. 집에 또 재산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12겨리소면은요, 한 겨리가 소 두 마리가 끄는 쟁기니까 24마리를 <laughs> 끌고 와서 농사를 진다는 얘기예요. 그거 얼마나 부자냐고요. 부자 청년인 거예요, 한마디로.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굳이 복음 안 입어도 나 편안하게 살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자기 계산으로 따진다면은. 그렇지만은요, 이 사람은 평소에 오직 그리스도 복음을 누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시간표에 딱 부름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소명인 거예요. 부름을 딱 받자마자, 아, 이게 하나님의 시간표구나. 그때 결단을 한 거예요. 자기가 농사 짓는 거 모든 거 다 내려놓고, 심지어는 소 두 마리 잡아가지고 농기구를 불살라가지고 고기를 삶아서 백성들에게 다 먹이고 자기 스승인 엘리야를 따라 나섰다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이런 믿음의 결단, 도전이 필요한 시기예요. 지금은 내가 무엇을 해야지 될지 구체적으로 보이지 않아요. 그걸 구체적으로 보이라는 게 아니에요. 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내가 일단 내 마음속에 말씀을 붙잡고 결단 내리는 시간표가 우리 렘넌트들의 시간표라는 얘기예요. 아셨죠? 오늘 이따 본문에 나오겠지만 다니엘이 뜻을 정했다고 그랬어요. 청소년 시절이거든요. 청소년 시절에 내가 뜻을 정하는 그런 시간표가 있어야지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 말씀 붙잡고 결단하고 도전하는 응답 누리시길 기도합니다. 예. 엘리야의 신앙 중에 이런 신앙이 있어요. 엘리야. 엘리사를 부른 사람이죠. 이 사람의 신앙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만 신앙이에요. 나만 신앙. 나만이 아니에요. 나만. 나만 신앙. 하나님, 나만 홀로 남았습니다. 나만 믿음이 열심이고 특심입니다. 어? 그때 하나님 말씀하세요. 엘리야 너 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7,000명의 제자를 예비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착각을 해서는 안 돼요. 나만 복음 가지고 있어. 우리 교회만 전도운동 선교해. 우리 교단만 세계복음화해. 이거 진짜 큰 착각이에요.
하나님은요, 전 세계의 제자를 예비해 놓고서 지금도 세계 복음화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 큰 세계 복음화라는 퍼즐 속에요, 우리 교회는 한 조각, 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세계 복음화라는 큰 퍼즐 전체 그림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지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맡기신 마지막 사역이 무엇냐? 너를 대신할 선지자 엘리사를 세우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의 최종 목적, 사역의 끝이 무엇이냐? 제자를 남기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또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해요. 다 자기 제자를 남기길 원해. 내 말만 듣는 제자를 남기길 원해요. 그거 아니에요. 우리는 누구의 제자냐? 저도 그렇고 여기 있는 모든 렘넌트들이 그리스도의 제자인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를 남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제자를 남겨야지 내 말 듣고 내 말 따라가는 제자를 남기겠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사역자들의 가장 큰 동기예요. 그걸 버려야지 돼요. 우리는 그걸 깨야지 돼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만 자랑하고 그리스도만 나타내는 그런 제자를 남기는 것이 우리의 목적인 거예요. 우리의 최종 목표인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 진짜 이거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를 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를 우리가 남겨야지 되겠어요. 내 제자를 남기는 것이 아닙니다. 엘리야, 또 그 사람은 참 에녹과 엘리야가 특징이 있어. 다 죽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야, 너 엘리사 세우고 이제 가자 하는데 안 가려고 하는 사람도 많아. 아, 하나님 저 더 해야지 돼요. 더 해야 돼요. 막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세상에서는 자기가 물러날 시간표를 모르잖아요. 총 맞아요. <laughs> 험한 꼴 당하고. 그런데 정말 자기가 물러날 때를 모르잖아요. 그것처럼 사람이 추한 것이 없어요. 자기가 물러날 시간표가 됐으면은요, 모든 걸 내려놓고 떠날 줄도 알아야지 돼요. 그런 결단도 사람에게는 필요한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시간표는 아니죠, 지금. 우리 렘넌트들 시간표는 지금 말씀 붙잡고 결단하고 도전해야지 될 시간표고, 어떤 사람에게는 엘리야와 같은 그런 시간표를 가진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결단하고 물러날 때도 사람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때에는 진짜 제자를 남기고 딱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 1번 바벨론 사람들 첫 번째 나온 사람이 다니엘이었어요. 다니엘. 다니엘이 1장 8절에 보면은 뜻을 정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과연 청소년 다니엘은 어떤 뜻을 정했을까? 우리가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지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뜻을 정할 때는요, 우리 가정에 있는 문제, 가문에 대대로 내려오는 고질적인 문제, 이 지역의 고질적인 문제. 제가 예전에 예산 덕산에 살았거든요. 그 지역의 고질적인 문제 있어요. 뭐냐? 수덕사, 무상이에요. 정신병자가 그렇게 많아요. 재난, 사고가 끊이지 않는 동네가 그 동네예요. 예, 저는 뭐 떠난 지 근 20년이 됐지만 그쪽 사람들 지금도 연락을 하고 만나니까, 야, 누구 뭐 자살했대, 누구 죽었대, 누구 사고 나서 뭐 팔이 잘렸대, 막 그런 어마어마한 재앙 만나는 그런 소식을 계속 접해요. 왜 유독 그 동네만 그러냐고요. 그런 지역의 고질적인 문제가 있어요. 또 국가의 고질적인 영적인 문제 또한 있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그 문제 속에서 딱 뜻을 정해야지 돼요. 저희 집안 같은 경우에는 가난, 가난도 아니 뭐 잠깐 가난할 수도 있는데 대대로 가난해. 그건 진짜 재앙이거든요. 또 질병, 어떻게 대대로 다 일찍 죽어 사람들이. 또 무능해. 예. 또 우상숭배. 예. 저희 집안은 또 좀 말하기 좀 그런데 술, 남자들이 이렇게 술을 먹어요. 도박, 그런 걸로 집안이 뭐 가난하고 재앙이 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서 뜻을 정해야지 돼. 아, 나는 가난, 질병, 무능, 이거 복음으로 이 저주 끊어야지 되겠다. 결단이 필요해요. 근데 불신자는 이걸 절대 못 끊어요. 제가 봤을 때. 저는 우리 부친께서 늘 약주를 즐겨 드시고, 시골 마을 이장님이셨는데, 농사 일은 안 하시고 맨날 면에 나가 계시고 그러셨어요. 그러면서 어려서 그런 걸 보고 저는 좀 우리 부친께는 좀 미안하지만 나는 아버지처럼 살지 말아야지 그렇게 결단 내렸어요. 아, 저렇게 무능하게, 응? 좀 어떻게 보면 게으르게 사는 게 저는 정말 싫다. 왜 저렇게 술을 먹고 일도 안 하냐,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복음 받기 전에 딱 모습이 어느 날 생각해 보니까 아버지의 모습이 나의 모습하고 똑같이 되어 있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처럼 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복음을 만나고 이제 바뀌었죠. 모든 것이. 아, 이게 가난, 질병, 무능, 이거 복음으로 끊어야 되는구나. 그것을 결단을 내리는 시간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 복음 만난 이후로 정말 하나님의 일이다 생각하고 세상 일도 열심히 했어요. 최선을 다해서 했어요. 전에는 술 먹잖아요. 그 다음날 술병 나면은 출근 안 해요. <laughs> 일 안 해. <laughs> 그렇게 살았어요, 인생을. 그랬는데 얼마나 전도사님이 속 터졌겠어요. 술 먹고 일 안 나가고 집에서 누워서 아침인데도 자고 있고, 저녁에 퇴근하고 오면 또 술 먹으러 또 나가 있고, 그러면 어떤 때는 술 먹고 집에 들어오지도 않고 그렇게 살면은 얼마나 저기 여자는 속이 상하겠어요. 그런데 거기서 <laughs> 모든 것을 복음으로 끊고 저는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내가 복음 안에서 뜻을 정해야지 된다는 거예요. 불신자가 뜻을 정하는 거, 그것은 저주 재앙을 끊지를 못해요. 그리스도 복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만이 이 가문에 내려오는 이 고질적인 문제, 이 지역의 고질적인 영적인 문제, 심지어 국가에 내려오는 고질적인 문제도 있어요. 우리나라의 고질적인 문제는 뭘까요? 우리나라에? 우리 렘넌트들한테 너무 어려울 수도 있어. 그것은요, 우리나라에 대대로 내려오는 고질적인 문제는 뭐냐면은 이념싸움이에요. 이념싸움. 자, 선진국은요, 이념싸움 서로 하다가도 나라의 불이익이 와. 그러면은 거기서 야, 우리 잠깐 멈추자. 우리나라 이러다 어렵다. 이래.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아요. 망할 때까지 싸웁니다. 예, 완전히 사탄한테 잡힌 거지. 나라가 망해도 이념싸움 해요. 예, 우리 렘넌트만이 그 이념싸움 끊을 수 있어요. 보수, 진보 진짜 피 터지게 싸워요. 대통령이 어떻게 제대로 임기 마치는 사람이 없냐고. 마치면은 자살하고 다 감옥 가고, 이게 뭐냐? 이념싸움이에요, 이게. 이걸 끊을 수 있는 사람은 우리 렘넌트들밖에 없어요. 우리 렘넌트들 보수 진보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는 오직 복음이에요. 복음만이 보수도 살릴 수 있고 진보도 살릴 수 있는 거예요. 이 마인드가 장착되어 있지 않으면요, 우리 렘넌트들 대학교 가고 세상 나가면 똑같이 돼. 어른들하고 똑같이 사상 싸움, 이념 싸움 하다가 나라가 망하는 꼴을 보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스라엘의 고질적인 문제 있어요. 그 사람들이 언약의 백성이에요. 복음을 받았어요. 그런데 우상숭배에 빠졌어요. 또 전도, 선교 이걸 완전히 놓쳤어요. 그래서 이 다니엘이 포로로 가 있는 상황이에요. 이때 다니엘이 어려서부터 붙잡은 정한 뜻, 언약이 무엇이냐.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이 언약 딱 붙잡고 있던 사람이에요. 방주 언약, 가나안 땅에 오실 그리스도 언약, 희생제사, 또 포로로 잡혀가기 100년 전에 받은 언약이 있어요. 이사야서 7장에 나와 임마누엘로 오실 그리스도 언약을 딱 붙잡았어요. 또 가장 중요한 거 붙잡았어요. 오늘 본문에 나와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버릇가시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내가 어른들 그 밤나무 상수가 배임을 당한 것처럼 다 배임 당해가지고 다 멸망했어. 그런데 내가 지금 그루터기로 남아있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이 그루터기 언약을 붙잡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요. 아, 내가 이 복음 없는 시대에 하나님께서 나를 그루터기로 세우셨구나. 이 언약을 붙잡아야 돼. 내가 렘넌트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내가 누군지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나의 정체성. 우리 렘넌트들이 그 언약을 딱 붙잡아야 돼요. 나는 이 시대 살릴 렘넌트구나. 이 그루터기에서 새순이 나가지고 큰 나무가 되고 큰 숲을 이루는 이 세계복음화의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나는 힘없고 연약한 그루터기 새순이야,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렘넌트를 통해서 큰 나무가 되게 하시고 큰 숲을 이루는 세계복음화를 완성하시겠다라고 다니엘에게 딱 그 뜻을 주셨어요. 그래서 다니엘이 그 뜻을 붙잡고 바벨론을 복음화 시키는데 쓰임받은 거예요. 예, 다니엘 같은 경우에는요, 나라가 바뀌어, 정권이 바뀌어, 그래도 계속 총리예요. 예, 이 사람이 섬긴 그 성경에 나오는 임금만 몇 명이냐? 느부갓네살, 벨사살, 다리오, 고레스가 칙령 내릴 때까지, 너네들 이스라엘로 돌아가 칙령 내릴 때까지 총리한 사람이 다니엘이에요. 거의 몇십 년을 총리를 했어요. 예, 4명의 왕이 바뀌었는데 여기 보면 바벨론, 바사제국, 나라도 바뀌었어. 근데 총리야. 예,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냐고요. 그게 렘넌트인 거예요. 자, 내가 어느 사상 이념에 잡혀있어. 그럼 그렇게 쓰임받을 수 없어요. 오직 복음이기 때문에 보수가 정권을 잡든 진보가 정권을 잡든 총리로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거예요. 아셨죠? 이 사람 총리 안 세우면 안 돼. 그 정도 사람 돼야지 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응답을 주신다는 얘기예요. 다니엘처럼. 예. 새 청년 나와요. 새 청년. 같이 끌려간 사람이에요. 예. 예. 같이 또 바벨론 왕이 양육한 사람인데 이 사람들은 무엇을 봤냐면요, 그 영적인 흐름을 본 거예요. 영적인 흐름. 영적인 흐름이 있어요. 자, <clears throat> 사탄은요, 시대마다 강대국을 통해서 우상문화를 세계화시켜요. 이게 영적인 흐름이에요. 자, 로마가 세계를 정복했을 때요, 각 지역에 신전 세워놨어요. 자, 불과 100년도 안 돼. 일본이 우리나라 정복했을 때 그 사람들이 무엇을 했느냐? 지역마다 신사를 만들었어요. 거기다가 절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영적 지식이 없고 그 영적 흐름을 못 보니까 다 절했어요. 거기다가 목사님들도 절했어요. <laughs> 예. 근데 소수의 영적 흐름을 본 사람들이 거기다가 절을 하지 않았어요. 이것은 우상숭배구나. 이것이 재앙을 가져오는구나. 이걸 알았기 때문에 주기철 목사님 같은 분들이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이제 순교를 당하신 거죠. 옥에서. 예. 그런데 다니엘과 세 청년 또한 마찬가지예요. 느부갓네살 왕이라고 하는 바벨론 최고의 왕이 그 어디에 두라 평지에다가 아주 큰 금신상을 만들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 금신상을 왜 만들었느냐? 이게 나라는 거야. 내가 이렇게 위대한 왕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다 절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공무원들부터 나와가지고 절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세 청년이 거기서 절을 하지 않았어요. 이것은 타협의 대상이 아닌 거예요. 이 영적 흐름, 그걸 본 거예요. 이야, 이게 우상숭배구나. 이게 하나님 나라와 마귀 나라의 영적 싸움이구나. 내가 여기서 죽으면 죽었지 절에서는 안 된다라는 거, 그것을 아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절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나타내야지만이 복음이 증거되는구나. 이 우상이 무너지는구나. 사탄의 세력이 꺾이는구나. 그것을 알고 거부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 사자를 보내셔가지고 구원을 하셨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은요, 그러면은 이 강대국을 통해서 전 세계로 퍼지는 이 흑암 문화 어떻게 막을까? 거기에 대해서 딱 도전을 해야지 돼요. 요즘에 <clears throat> 한류가 엄청 인기 많아요. 그런데 뭐 제가 드라마 같은 걸 다 보는 건 아닌데 애들 얘기 들어보면 그래요. 뭐 귀신이 뭐 이렇게 뭐 가수 속에 역사해가지고 뭐 작품 만들고 막 그런 내용 나오고, 우리나라 뭐 물귀신 그런 문화, 뭐 처녀 귀신 문화, <laughs> 응? 도깨비 여러 가지 우리나라 그 대대로 숭배하던 우상 문화 있잖아요. 그걸 드라마, 영화 그런 걸로 만들어가지고 세계화시킨다라는 거예요. 자, 어느 시대든지 그 강대국의 문화 속에 있는 그 귀신 문화, 흑암 문화를 세계화시키는 것이 사탄의 전략이에요. 선생님 때는요, 의외의 나라가 문화 강국이었어요. 어느 나라였느냐? 홍콩이었어요. 지금 뭐 별거 아니죠, 홍콩. 예, 그런데 저희 어렸을 때는 홍콩 하면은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문화적으로 아주 최고의 나라가 홍콩이었어요. 그런데 홍콩에는 뭐 여러 가지 갱단 영화도 있고 그런데 이런 영화 있었어요. 강시 알아? 강시?
강시 알아요.
네, 강시 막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다가 저기 부적 붙이면은 꼼짝 못하고 막 그런 거. 자, 어느 시대든지 그 문화 강국의 문화 속에 있는 그 귀신 문화 그런 거를 세계화시킨다는 거예요. 지금 한류 속에 있는 귀신 문화, 귀신이 친한 상대, 좋은 상대로 포장해가지고 막 나타내요. 예. 그런데 이것이 항시 시대마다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미디어를 다 사탄이 잡고 있는데 이 미디어 속에 복음 콘텐츠를 넣어야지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얼마 전에 킹 오브 킹스라는 영화를 봤어요. 그 영화를 뭐 내용이 어떻다 그걸 떠나가지고 어찌 됐든 복음을 설명하는 콘텐츠가 나온 것이, 복음 콘텐츠가 나온 것이기 때문에 보게 되었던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막 그걸 비난하더라고요. 거기 나오는 찰스 디킨스 있거든요. 영국의 작가. 그 사람들이 좀 공산주의 사상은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뭐 그 사람 거기 나왔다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비난을 하고, 어떤 사람은 몰몬교에서 운영하는 왜 영화 배급사에다가 그 영화를 배급을 했냐 그런 걸로 따지는데, 참, 저도 무식하지만 그 무식한 소리예요. <laughs> 미국에서는요 3단체 몰몬교 빼고서는 저기 상영할 수가 없어요. 예, 딱 잘라 얘기하는데. 그런데 그런 걸 모르니까 그런 걸 가지고 비난을 하는 거예요. 자, 제가 그 영화 내용 중에 뭐가 잘못됐다라고 비난하는 건 하나도 못 봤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면은 인간의 근본 문제, 복음 나름대로 설명 많이 했다고 봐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영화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아유, 이 부분에서는 대사를 이걸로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이 부분은 이 내용을 조금 더 삽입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거 생각할 수 있잖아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이래야지 발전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내가 다음에 작품을 만들 때는 이 부분을 더 추가를 하고 이런 부분은 좀 이렇게 바꿔가지고 해야지 되겠다. 우리 렘넌트들이 그런 눈을 가져야지. 무조건 아유, 찰스 디킨스 나오네. 저 사람 공산주의인데. 어? 왜 몰몬교 배급사에다가 영화를 배급을 했어? 그런 걸 가지고 비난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자기는 그런 작품 만들지도 못하면서 왜 비난하냐고요. 자기가 만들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렘넌트들은 그러면 상류인생돼. 예. 내가 무엇을 보든지 내가 배울 것은 무엇인가, 내가 개선할 부분은 무엇인가, 그거를 찾아야지 발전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 아셨죠? 예, 우리 렘넌트들은 예, 미디어에 도전을 하셔야 돼요. 복음 콘텐츠를 내가 만들겠다. 자, 작품이라는 게 글도 작품입니다. 노래도 작품이에요. 예? 예, 또 뭐 영상도 작품이 될 수 있어요. 그런 작품을 만들어야 돼요. 복음을 설명하는 작품을 만들어야 돼요. 자, 아니 그거 뭐 예수님 생애 그거 뻔히 대부분 다 불신자도 대부분 아는 건데 그걸 뭘 작품으로 만들어. 그거 사람들 다 그랬어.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영화를 통해서 아, 예수님이 그리스도구나, 이거 체험했거든요. 봤거든요. 자, 안 된다? 왜? 할 수 있어요. 오히려 사람들 더 그걸 원해. 영적인 존재거든요, 사람은. 그래서 그리스도 복음을 듣길 간절히 원해요, 사람들은. 그런데 우리가 아이, 이게 설마 되겠어? 그게 진짜 불신앙인 거예요. 예. 내가 어떻게 하면은 그리스도 복음을 설명하는 작품을 만들 것인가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도전해야 돼요. 선생님은 잘한다 못한다 그런 거 아니에요. 매일 작품을 만들어 어찌 됐든, 예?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래가지고 누군가는 본다고 하니까 그거를 매일매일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문서로 글로 써가지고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그것은 제가 찾은 저만의 작품인 거예요. 예. 그런데 그게 어떤 역사가 있다 없다 그건 저는 몰라요, 솔직히. 예. 예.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이 내가 이런 응답 받아야지 그게 아니에요. 기도하면서 작은 작품이라도 한번 만들어가지고 미디어에 올려보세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들을 사람은 듣게 하시고 역사하실 사람은 역사하신다라는 얘기예요. 예, 그 응답까지 내가 계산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예. 자, 시간이 너무 많이 갔으니까 짧게 할게요, 이제. 예. 다니엘이 6장 10절에 보면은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루에 3번씩 기도했어요. 저는 여기서 찾은 답이 뭐냐? 우리 렘넌트들 하루에 3번 3집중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또 네 번째, 에스더. 이 에스더라는 사람은 <clears throat> 바사제국의 왕후였어요. 예. 이 사람은 그런데 평소에 엘리사처럼 똑같이 누리고 기다렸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시간표가 딱 되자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결단하고 도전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내가 사람들 대부분 이것만 생각해. 어? 저 사람 저기서 도전했네? 그것만 봐. 근데 그 도전한 것은 결과에 지나지 않아요. 그 전에 그 사람이 평소에 삶 집중, 매일 예배, 기도 속에서 누리고 기다렸다라는 얘기예요. 이 과정은 사람들은 다 무시하고 도전한 것만 사람들은 눈에 보여요. 물론 그것만 보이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 눈에 보이는 결과를 볼 것이 아니고 그 전에 이미 그 사람이 무엇을 했냐는 거예요. 그 사람의 영적 상태는 어땠냐는 거예요. 그 사람이 평소에 누리고 기다렸다는 거예요. 이것이 유 목사님 늘 말씀하시는 300%예요. 내가 평소에 누리고 기다리는 것이 300%예요. 여기서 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 또 하나님 나에게 주신 달란트, 나의 미래가 보여진다라는 얘기예요. 미래 보여줘요. 예. 그렇다고 저한테 어떤 주식 갈 건지 물어보지 마세요. 그런 거 몰라요. 예. 미래가 보여줘요. 예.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 속에 있잖아요. 내가 뭘 해야 될지 정확한 시간표에 인도 딱 하세요. 오늘 내가 중요한 결단을 내리려고 했는데 누구를 만났어. 내가 오늘 중요한 결단을 내리려고 했어요, 오늘. 근데 누구를 만났어. 누구에게 그 말을 들었어. 아, 하나님의 계획은 이거구나. 딱 깨달아져요. 신기하죠? 저는 오늘 아침에 그걸 체험을 했어요. 예. 우리 렘넌트들이 이 예배 속에 있고 삼집중 속에 있잖아요. 이렇게 어떤 사건, 만남을 통해서 모든 인생이 인도를 받게 돼요. 이게 진짜예요. 제가 증인이에요. 다른 거 증거할 수 없어요. 제가 여지껏 살아오면서 아, 모든 만남 속에 사건 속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저는 이것만 말할 수 있어요.
제가 이 말씀 받아가지고 이 말씀 붙잡고 이걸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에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셨구나. 저는 이걸 말하는 증인이에요. 예, 다른 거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은 뜻을 정할 시간표인데 내가 뉴스 보고 뜻을 정하는 게 아니에요. 예, 예배 속에서, 말씀 속에서, 삶 집중 속에서 딱 뜻을 정하는 렘넌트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 마쳤습니다. 예.